알겠습니다. 제가 레슨해드리겠어요. 어, 피니시는요. <laughs> 어, 좀 급하네요. 피니시는 모든 스윙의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. 예쁜 피니시, 밸런스 좋은 피니시 다 좋습니다. 하지만 어, 어떻게 해서든 피니시를 잡아야 된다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. 사실 여러 가지를 준비했었어요. 피니시가 어, 치킨 윙이 된다면 뭐 왼팔이 빠질 수 있는 피니시, 또 배치기를 한다면 뒤로 올리는 피니시부터 시작해서 체중 이동이 안 되면 뒤쪽으로 오는 그런 피니시 동작들을 많이 준비했었는데, 한 가지만 생각을 하시면요, 여러분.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그 각도가 끝, 피니시도 스윙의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셔서요. 끝까지 이 각도를 유지한다고 꼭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옆에서 봤을 때 어드레스의 이 각도가 절대로 피니시 때 무너지거나 하지 않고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 그대로 피니시가 이뤄진다라는 느낌이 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어쨌든 척추 각도, 스파인 앵글을 그대로 posture를 유지해서 피니시가 나오면 아주 좋은 피니시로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. 그 부분만 잘 기억을 하셔서요. 피니시도 스윙의 연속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피니시를 안 하거나 뭐 다르게 하려고 하지 말고 각도를 끝까지 유지해서 끝낼 수 있는 이런 피니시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네, 잘 들었습니다.
네.